어, 나즈카게는 했고. 바, 다음이 바로
어머, 안녕하세요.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잠들어버릴 것 같아요.
이분은 신사의 무녀, 이 신사의 무녀이신 하쿠이 씨. 차분하셔. 그리고 잘 속아 넘어가실 것 같아. 좋아하는 건 깊은 맛이 느껴지는 거? 그리고 떡이랑 몸에 좋은 거려나? 떡이랑 몸에 좋은 거? 그런 게 있었나? 해피스타 라면? 깊은 맛. 몸에 좋은 거? 아, 떡! 떡이다! 아기 떡! 아, 친구 열여섯 명이죠, 벌써? 줘볼까요? 아기 떡?
어머, 아기 떡이네요. 겉이 부드럽고 무척 달아서 좋아해요. 고마워요.
<laughs> 제가 이번엔 빨랐습니다! <laughs> 야호!
어머, 저한테 주는 건가요? 고맙습니다.
음, 근데 제일 좋아하는 건 아닌 모양이네요. 제일 좋아하는 거면 지금 이벤트가 떴어야 되는데. 그럼 이번엔 뭘까요? 몸과 마음 플라워티? 음, 일단 이거 한번 줘볼까요? 플라워티? 홍차. 여기 있다. 아, 아니네. 이런.
안녕하세요. 여기 자주 오네요. 요새 젊은 사람치곤 드문데요. 믿음이 깊은 건 좋은 일이죠.
밀키 쿠키요? 네, 다음에 해볼게요. 아니에요. 저는 하쿠이 씨랑 친구가 되고 싶어서요.
어머, 기쁜걸요. 누나가 네 친구가 되어도 될까요?
뭐 오히려 무릎 꿇고 부탁하고 싶을 정도인걸요.
<laughs> 재밌는 분이네요. 그러네요. 저는 좋아요. 어머?
어, 전화 왔나요? 받으세요. 저는 이순이에요. 아니, 백순이어도 괜찮아요.
아, 그런가요? 그럼 잠시 실례할게요. 네, 여보세요? 어라, 아, 저기 죄송해요. 제가 기억력이 나빠서. 어, 중학교 때? 음, 그럼 타카다인가? 아, 그래. 어머, 목소리랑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네요. <laughs> 그러네요. 벌써 몇 년 지났으니까요. 바뀌는 것도 어쩔 수 없죠. 사고를? 어머, 큰일이네. 네, 네. 어, 어머나, 그거 참 큰일이네요. 어, 그렇네요. 어떻게든, 어, 네, 네. 그날이라면 괜찮아요. <laughs> 네, 그럼.
누구한테서 온 전화요?
중학교 때 전학 갔던 타카다예요. 교통사고를 당한 후 입원하는데 돈이 없대서 어느 정도 빌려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어, 어? 무슨 문제 있나요?
어, 그거 사기 아닌가요?
사기?
사람의 선의를 악용하는 나쁜 사람인 거죠. 관리 프로그램에 사용된 일로는 많이 줄었다고 들었는데 직접 만나서 돈을 받, 받, 받아 넘기는 건 아직 있대요. 아니면 상당히 속기 쉬운 사람이 아닌 이상 금방 기록 데이터에 발목이 잡히고요.
음, 그렇네요. 요즘 시대의 사기꾼이라니. 아니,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걸까요?
지금까지 이런 일이 있었나요?
그렇네요. 음, 전에도 빌려줬을 땐 돌려받았어요.
얼마를 빌려주고 얼마를 받으셨나요?
음, 돌려받은 건 오십만? 삼십만이었던가?
어, 빌려준 금액이 크고 돌려준 금액은 소액인 가- 사기일 가능성이 높겠는데 꽤 잘 잊어버리시나 봐요.
그렇네요. 둥근하다는 말을 평소에도 듣고요. 어머, 청소를 마저 해야 했는데.
어, 방해한 것 같아 죄송해요. 전 이만 가볼게요.
아니에요. 언제든지 또 오세요.
많이 심각한데? 이 친구? 옆에 경찰이 있어야 되는 이유를 알겠다. <laughs> 밀키쿠키. 아, 여기서가 아니죠. 아, 밀키쿠키도 일반이네요. 그럼 일단 지금 나온 게 그 떡밖에 없었으니까 일단 떡을 한번 줘보죠. 아, 이쪽으로 가면 여, 두 번째 거리가 나오는구나. 그럼 물건 보충 하러 갑시다. 기본이라니, 기본이라니. 한 여섯 개만 사올까? 응. 쭉쭉쭉쭉. 아, 됐다. 음흠. 네, 알겠습니다. 가자. 레터스로. 아, 기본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 보네요.
하쿠이 씨도 잘 지내셨나봐요. 어,
어머, 죄송해요. 실례할게요. 네, 여보세요. 아, 네, 맞아요. 어머, 그런가요? 잘 됐네요. 네, 괜찮아요. 오늘이었죠? 어, 저기, 얼마였었죠? 아, 네. 그 금액이라면 괜찮아요. 그렇네요. 여기서 한 시간 정도 걸리려나요? 네, 네, 알겠어요. 그럼 실례할게요.
전에 전화했던 분인가요?
네, 맞아요. 오늘 만나기로 했었거든요.
에, 저, 정말 만나시게요?
네, 그런데요?
저도 몰래 따라가도 될까요? 멀리 그늘질 곳에서 몰래 엿보는 식으로.
어, 정말 그런 짓 하면 안 돼요. 애초에 둘이서 만나기로 약속했으니까요.
어, 아, 알겠어요. 죄송해요.
그럼 저는 가볼게요.
안 돼! 스톱! 걱정돼서 따라와 버렸어. 안 들켜야 할 텐데. 아마 미사네한테 혼날 테니까. 야, 정말 덕분에 살았다.
네, 여기 있어요.
어, 있다.
이거면 될까요? 아, 아니요, 덧낸 됐어요. 오랜 친구니까요.
이걸로 제대로 치료받을 수 있겠어. 그럼 난 이만 가볼게.
네, 상처 치료 잘하세요. 가볼게요.
어이, 숨어야지. 하쿠이 씨 진짜로 전해주셨네. 어쩌면 정말로 예전에 친구였을지도. 사람은 겉보기와는 다르다니까 마음을 읽어봐야겠다. 요즘 세상에 정말로 속는구나. 좋은 좀 봉을 찾아서 땡 잡았네. 한동안 돈 걱정을 안 해도 되겠는걸. 아, 보이는 그대로였네. 하지만 마음속 소리를 녹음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쿠이 씨한테 말해도 안 믿겠지? 음, 여러모로 생각을 해봐야겠는걸. 아, 이 시간은 교통체증이 심하니 빨리 돌아가야 해. 뭐 어떻게든 되겠지. 어떡해. 경찰에 신고해 빨리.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미안해요. 저 지금부터 자리를 비울 건데 무슨 볼일이 있나요?
에, 어, 아니에요. 저는 괜찮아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번이랑 똑같아요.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서.
추가 과금?
음, 그런 걸까요? 뭐 수술비가 예상보다 많이 드는 일이 있긴 하죠.
어, 어, 네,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어디, 아, 저 사람이다! 과연. 그러니까 잠깐 따라와 주실 수 있나요? 왜 좀 더 일찍 말해주지 않았던 거야? 아, 예. 하지만 타카미야 씨 계속 순찰 도느라 여기 거의 안 계시잖아요. 덕분에 이 마을 사람들은 상대하는 것만으로도 매일 뛰어다닐 정도로 바쁘지만. 그, 위가. 어, 뭐야, 얘는 또 위장약이 필요해? 위장약 드릴까요? 아니, 내가 챙겨둔 게 있어. 아무튼 서두르는 게 좋겠어. 현행범으로 잡는 게 여러모로 귀찮은 일이 안 생기거든. 같이 갈게요. 어, 저 남자예요. 하쿠에도 있군. 그래서 그거 가져왔어.
네, 여기.
저 봉투에 들어있는 건 뭐야? 음, 돈이네요. 백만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백, 백만? 저번엔 이백만이었어요. 두 번째란 말이야? 정말 저 녀석은. 지금, 지금 전해주고 있어요! 거기 검은 옷을 입은 남성분. 잠깐 뭐 좀 묻고 싶은 게 있어. 힘내요, 타카미야 씨! 굉장히 제압했어! 와일드! 그대로 수갑을... 아, 드라마에서나 본 수갑! 진짜는 아니지만 수갑은 나도 가지고 있었지. 정보를 제공해줘서 고맙다. 그러니까 난 저 녀석의 친구라도 하나도 이상할 거 없잖아! 입 닫아. 선, 얘기는 서에서 듣지. 저 녀석의 중학교 동창이란데 내가 내가 저 녀석의 중학교 동창이라서 내가 아는데 우선 다카다는 여자야! 뭐? 저, 저, 저기요? 이건 너무 심하지 않아? 에?
에?
어, 저 또 속았던 걸까요?
네.
아, 그러네요. 좀 더 조심성 있게 행동해야겠어요.
야, 저도 여러모로 놀라기만 하네요. 아, 그, 그, 같이 돌아가실래요?
네, 반성해야겠어요.
아니, 어? 타, 타카다, 여, 여자였어? <laughs> 아니, 어, 어느 스케일로 속으시는 거예요? 너, 너무, 와. 아니요, 어이쿠. 와, 설교 중인 걸까? 끼어들기 그렇네. 잠깐 숨어 있어야지. 그러니까 제대로 듣고 있는 거야?
아, 네, 잘못했어요. 몇 번씩이고 예전부터 민폐만 끼치네요.
아니, 나한테 민폐 끼친 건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어머, 어째서죠?
자기 걱정을 하란 얘기야. 어,
아, 아, 그, 네. 네. 어머, 타짱 옷자락이 흐트러져 있어요.
어, 그래?
게다가 왼쪽 소매도 여기저기 다 타짱이야말로 자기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어, 음, 음, 미안. 응? 잠깐 실례. 네, 여기는 마메타누키. 무전취식 또인가요? 경비 배치를 강화했던 게 잊어버렸다고요? 아, 정말 지금 갑니다. 하쿠이, 앞으로는 충분히 조심해.
네, 일 열심히 하세요. 어머, 나나시 씨 오셨나요? 죄송해요, 눈치를 못 챘네요.
아니에요. 잔뜩 설교를 들었네요.
네, 전부 제가 잘못한 거니까요.
조금만 더 사람을 의심해보는 게 어때요? 저도 낱말을 처지는 아니지만.
그렇네요. 조심해야겠어요.
이건 다른 얘긴데 고양이는 잘하면 호랑이가 된대요.
어머, 처음 알았어요. 그랬구나. 그래서 호양이도 고양이과였군요.
이미 몸에 배어있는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타카미야 씨랑 같은 중학교 출신이군요.
맞아요. 시장까지 세 명이서요.
시장?
어머, 방금 생각이 났어요. 친구가 되고 싶었다고 했었죠. 죄송해요. 까먹고 있었어요.
네? 아, 네, 알겠어요. 어, 이 소꿉친구들은 거의 뭐, 뭐가 없는데?
이거면 되나요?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려요.
네, 앞으로도 조심하세요.
나나시 씨도요. 이건 저희 신사의 부적이에요. 가옥에 따르길.
이 소꿉친구들은 거의 뭘 안 하네요. 어디냐? 하쿠이의 부적, 안전을 교환하는 작은 부적. 하쿠이. 그럼 이제 다음은 타카미야겠죠? 방금 전에 위장약 이야기가 나온 걸 보면 위장약을 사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위장약 이야기가 나왔어. 다른 애들 스토리 풀면서 은근 좋아하는 물건을 힌트를 주네요. 위장약, 위장약 다섯 개 챙겨가자.
쭉. 무슨 볼일이라도 있니? 이쪽에서 사건, 저쪽에서 사건, 앞으로 발생할 사건. 앞으로 얼마나 발, 더 발생을 하려나. <laughs> 정말 피곤해 보여. 이분은 이 주변에서 순찰 도는, 순찰 도시는 타카미야 씨. 강, 굴강한 남자라는 느낌이 들어서 동경하게 된단 말이지. 좋아하는 건, 음, 그 과자랑 프로테인. 어, 위의 상태는 꽤 안 좋다고 해. 그 과자? 그 과자? 일단 뭐 사온 거 있으니까 줘보죠. 뭐야, 넌 내 걱정을 해주고 있는 거야? 괜히 미안한 걸. 다 써가고 있었는데 고맙다. 오. <laughs> 프로테인, 얘도 프로테인 좋아하나 봐요. 그 머슬 프로테인. 이거, 이거. 어딨지? 여기 있다. 머슬 프로테인인가? 뭐 근육 트레이닝은 매일 하고 있으니까 고맙다. 무슨 일 있어? 요즘에 유난히 말을 걸어오는데 고민거리라도 있나? 아니, 바빠 보이길래 뭔가 도와드릴 게 없을까 싶어서요. 원하는 게 뭐야? 어, 혹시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굉장하다. 저도 읽을 수 있어요. 아니, 그냥 감이야. 보통 네가 한 발언에 신경 쓰이진, 신경 쓰이긴 하지만 웬만하면 위험해 보이는 일엔 끼어들지 않는 게 좋아. 타카미야 씨가 하는 일 위험한 건가요? 물리적인 피해보단 정신적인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지. 우와. 그래도 도와줄 생각이야? 저 말만 해주시면 뭐든 할게요. 무슨 말을 하시든 무슨 태도를 취하시든 전 괜찮으니까요. 그래도 괜찮은 건가? 괜찮아요. 하지만 역시 일반 시민을 끌어들이는 건 조금만이라도 도울게요. 위험하지 않은 일상 속에 자잘한 사건이라도 좋으니까요. 그러네. 별거 아닌 사건들이 더 많으니까. 단 위험한 상황이면 바로 돌아가라고 얘기할 테니까 그때는 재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해. 위험한 일도 있는 건가요? 음, 일 년에 몇 번 정도 있지. 관리 프로그램이 이용되기 시작한 이후로 거의 대부분의 사건들이 해결되었지만. 역시 프로그램이 무슨 일이 생기면 다 처리하니까요. 그런데도 타카미야 씨의 일이 줄어들지 않은 걸 보니 사람들도 참 어지간하네요. 그래, 정말 이상한 녀석들 투성이라. 아니, 이런 얘기를 해봤자 또 위가 아프실 뿐이겠지. 꽤 힘드신가 보네요. 전 사람들이랑 별, 별로 대화를 하지 않는 편이 좋을 듯하니 이만 가볼게요. 음, 그래, 고맙다. 조심해서 돌아가고. 경례! 프로테인. <laughs> 스트레스성 흰머리. 그 너무 슬프지 않나요, 그러면? 아, 뭐야, 너구나. 방금 연락이 와서 난 가봐야 해. 그거 제가 따라가도 괜찮은 사건인가요? 그러네, 괜찮겠다. 그럼 같이 갈까? 네!
그래서 시렌씨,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아니, 바퀴벌레가 나와서 말이야. 팔 개월 말이네요. 아, 그랬던가? 바퀴벌레를 퇴치하려고 부르신 건가요? 아니, 퇴치는 했어. 근데 있는 힘껏 때 쳐버려서 이렇게 돼버렸거든. 나 이런 거에 엄청 약하거든. 가게 바깥이라고 해도 벽적이고 가게 이미지가 안 좋아진다는 것도 있으니까. 아, 가, 가게가 이미지가 안 좋아진다는 정도가 아니니까. 우와, 그로테스크. 완전 찌부러버렸구나. 알겠습니다. 그럼 청소전구를 잠깐 빌려도 되겠습니까? 알겠어. 야, 덕분에 살았어. 나중에 한턱 쏠 테니까 그걸로 봐줘. 아니요. 마을 사람들을 돕는 게 제 일이니. 응? 네, 여기는 다카미야. 아, 카오리씨. 네, 마침 근처에 있으니 곧 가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얘기가 들어와서. 괜찮아. 라멘은 도망가지 않으니까. 그럼 가자, 소년. 그리고 도와줘서 고맙다. 아, 네, 따라갈게요. 아, 꿈에 나올 것 같아. 그래도 경찰이면 공무원 아닌가요? 그래서 오늘은 무슨 일이시죠?
저기 제일 위에 있는 책을 꺼내줬으면 해요.
발 받침대를 쓰면 되지 않나요?
어, 그게 얼마 전부터 얼마 전에 빠직하고 부러졌어. 너무 오래된 걸 사용했나?
다른 점원은?
오늘 이 시간엔 근무한 건 여성밖에 없어. 당신이라면 키도 크니까 괜찮겠다 싶었어.
어, 저 갈색 표지를 한 책 말하는 거죠?
맞아, 부탁해.
음, 이 책장 꽤 높은걸.
어머, 안 닿는 거야? 그래, 덩치값을 못하네.
음. 미안해, 소년. 목발을, 목발 태워줄 테니까 대신 책을 꺼내주지 않을래? 아, 저, 젓가락보다 무거운 거 못 드는데요. 내 말 제대로 들었니? 내가 너를 목발 태워주겠다고 했잖아. 아니, 방금 카오리 씨가 하시는 말을 듣고 꽤 큰 정신적 데미지를 입으신 것 같으셔서 잠깐 코믹한 농담을... 그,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자, 빨리, 빨리 책을 꺼내자. 이, 이 동네의 경찰은 너무 평화로워서 문제인데?
고마워. 덕분에 책을 꺼낼 수 있었어.
아니요. 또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세요. 오늘은 꽤 많이 돌아다녔는데 괜찮니? 그래, 보기와는 다르게 꽤 터프하구나. 제가 볼 땐 타카미야 씨가 더 걱정되는걸요. 아니, 나는 괜찮아. 이제 어두워지고 있으니 빨리 돌아가도록 해. 네, 안녕히 계세요. 그래. <laughs> 아니에요. 그렇게 부르면 타카미야가 정말 그렇게 돼버리잖아요. 애써 부정해주죠. 아니야. 오늘도 수고하십니다. 뭐야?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미안하지만. 제가 따라가도 괜찮은 일인가요? 음, 별로 상관은 없는 것 같지만 이런 거 재밌나? 요즘 젊은 애들은 게임 같은 게 더...
다카메 씨를 따라다니는 게 더 재밌거든요.
그래? 뭐 괜찮겠지. 그럼 갈까? 그래서 야스네 씨, 오늘은 무슨 일이신가요?
뭐,
오늘은 무슨 일이신가요?
아, 미안해. 타카미야의 목소리 톤이 낮으니까 할머니가 잘 못 알아듣거든.
아, 저, 저야말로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뭐 때문에 부르신 건지 말씀해 주세요.
아, 그게 사키코도 돌아오지 않더라고. 그의 호기심이 왕성해서 여러 곳을 돌아다니다가 자주 미아가 되거든. 그 애를 찾아주지 않을래.
목걸이는 비트폰이랑 연동이 안 되나요?
폰, 폰이 뭔진 모르겠지만 평범한 가죽 목걸이야. 방울이 두 개 달렸지.
음, 사진을 계시, 가지고 계시다면 저한테 보여주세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보내던 건가.
네, 맞아요. 이 아이군요. 가자, 소년.
할머니 반드시 찾아올게요. 아, 잘 부탁해.
음, 고양이라면 공원에 있을 것 같은데.
고양이도 성격이 다르니까요.
상대의 성격을 파악하고 행동을 예측한다. 하지만 상대가 고양이라면 어떨지.
아, 그 고양이는 줄무늬가 있으니 아닌가? 그래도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몰라.
알고 있어. 상대는 고양이잖아.
말은 통하지 않아도 기억을 보면 뭔가 알 수 있잖아요.
말하는 의미가 뭔지 모르겠는데.
직접 보는 게 빨라요. 음, 저, 저 고양이 좀 잠깐 잡고 계실래요?
음, 그래, 알겠다.
갑자기 왜 장갑을?
그게 알레르기가 있거든. 그렇게 심한 건 아니지만 뭐 이거면 돼. 어, 어이, 날 뛰지 마!
그의 옆구리 만지는 걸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부분은 잡아주세요.
음, 이렇게?
그대로 잡고 계세요?
어, 그, 그래.
방울을 단 고양이와 만난 것 같네요. 싸웠던 모양이에요. 다시 한번 사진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래, 이거다.
음, 이 고양이에요. 이 공원 밖으로 나갔지만 약간 지친 것처럼 보였으니까 멀리 가진 않았을 거예요.
좋아, 서두르지.
혹시 얘 아니에요?
잠깐. 그래, 틀림없다. 우리가 고생한 것도 모르고 꽤 태평하게 있네.
좋아요, 데려가요. 무거워.
내가 들게. 슬슬 날도 어두워지고 있고. 너는 어서 돌아가도록 해. 이 주변은 길도 복잡하니까 말이야. 고양이는 내가 야스네 씨에게 데려다 줄게.
네, 잘 부탁드려요. 오. 이 거리는 전체적으로 다 남의 이야기 해줘.
안녕, 저번엔 덕분에 살았다.
아니에요. 도움이 되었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오늘도 어디로 가시는 건가요?
아니, 아직까지는 아무 일도 없어.
아, 드문 일이네요.
내일은 바쁘지 않은 편이 좋긴 하지.
그럼 저랑 잠깐 얘기라도 해요. 저쪽에 있는 밭으로 가요.
음, 뭐 괜찮겠지.
요즘, 역시 요즘 경찰 중에서 이것저것 돌아다니는 사람은 타카미야 씨 정도네요.
그래, 요즘에는 범죄를 저지르면 바로 신원이 파악되니까 어디로 도망가든지 파악할 수 있으니 말이지. 정말 편리한 시대야.
다 비트폰의 보급과 관리 프로그램 덕분이죠. 그래도 주민들의 사소한 부탁들도 전부 들어주는 건 타카미, 타카미야 씨밖에 없지 않아요?
그러네. 그만큼 움직일 만한 일이 없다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내 옛날 친구 중에 말썽을 부린 녀석이 있었거든. 그 녀석이 뒤치다꺼리를 하다가 그렇게 된 걸지도 모르겠는걸. 말썽 부린 녀석 말고 남들에게 심각한 걱정을 끼치는 녀석도 있었어.
아, 그랬구나.
관리 프로그램도 완벽한 건 아니잖아. 인간이 그 모자란 부분을 보충한다는 점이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옛날에는 사람이 갈 수 없는 곳을 보충하기 위해 그랬다고 해요. 그리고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사용되었겠죠.
지나치게 편리한 것도 그것에 의존하게 되니까 문제야. 그게 불안전해졌을 때 대처할 방법이 없어지거든.
그렇구나. 타카미야 씨는 그럴 때를 위해서 스스로, 스스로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 주시는 거군요.
음.
그런 거죠?
어, 어, 그래. 뭔가 대하기 어려운 걸, 이 소녀는.
타카미야 씨 부탁받으면 거절을 못하는 타입인 것 같네. 아, 맞다. 제 부탁도 들어주세요.
무슨 부탁인데?
저랑 친구가 되어주세요.
내 뒤를 따라다닐 목적이 그거야?
어, 싫으시다면 전 그냥 이대로 이 밭에 다이빙할게요.
싫다고까진 얘기 안 했잖아. 자!
<laughs> 밭에 다이빙하는 걸로 협박했어, 지금. 아, 고맙습니다.
음, 뭐, 앞으로도 잘 부탁해. 아, 그래. 이걸 줄게.
안 돼요. 스트레스 안 돼요. 스트레스 안 돼. 아, 제가 아직 얘기할, 제가 아직 애긴 하지만 사탕을 받았다고 좋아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
또 곤란한 일이 생기면 언제든지 도와드릴게요.
그건 내일이긴 하지만 뭐 그래주면 좋지. 고맙다.
아, 오늘도 알차게 친구들이 생겼죠? 이제 몇 명이나 남았을까? 보자. 아, 여기가 경찰서여서 아무도 없는 거였구나. 시레는 했었고, 여기 얘네도, 얘네는 아마 둘이서 한 명으로 치겠죠? 여기 모르고, 여기는? 아, 여기 서점. 한 명, 두 명. 코코아밸리 가면 두 명. 여기 로카 세 명. 음, 어머니 안 했으니까 네 명. 어느 정도에 끝날까요? 네 명. 아, 여기도 한 명 있지? 여기 다섯 명. 이제 몇 명 안 남은 것 같긴 하다. 여기에 모로코는 했고, 여기 야구소년 여섯 명.
예, 샬도홀 했고 일곱 명. 네, 이거 일단은 마을 나올 때마다 일곱 명 남았네요. 일곱 명, 그럼 아마 한 모레, 모레쯤이면은 본 스토리 다시 갈 수 있겠다. 일단은 그 저번에 한 명, 뭐지? 한 명 친구하고 미산한테 갔더니 미산한테, 미산이한테 혼났거든요. <laughs> 좀 더 뭐지 적극적으로 친구 사귀고 다니라고. 일단은 그래서 잠깐만, 다음에 누구한테 갈, 걸 거지? 음. 애, 애들은 뭐 그냥 뭐 애들 사탕 같은 거 좋아하겠죠? 그럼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방송 종료할게요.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